일화방 딸기들은 거의 좀 사이즈가 작다고들 많이 하시는데 저희 딸기는 사이즈가 아주 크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딸기들이 맛있다 그러면은 윤기가 흐른다고 많이 표현을 하세요. 반짝반짝하니 윤기가 흐른다 그러는데 저희 딸기가 그렇게 딱 봤을 때 윤기가 흐르고 색깔이 아주 선명하게 아주 이쁘게 나왔어요. 저희가 한 2주째 지금 출하를 하고 있는데 2kg짜리 한 박스, 30박스 이렇게 내고 있는데 저희 지금 80박스, 적게 할 때는 40박스 이런 식으로 지금 출하하고 있어요.
몇 퍼센트가 아니라 거의 2배 이상, 거의 뭐 3배 가까이 이렇게 지금 오른 상태고, 확실히 아까 말했던 것처럼 기형과가 없는 게 큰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예. 네. 네. 아주 그게 포인트입니다. 예, 왕전리에서 딸기를 하고 있는 송성희입니다. 요번에 처음 도프 제품을 알게 돼가지고 써봤는데 일단 제가 느낀 거는 일단 당도가 작년에 킹스에 비해서 많이 월등하게 좋고요. 그 다음에 색깔, 그 다음에 크기, 그 다음에 잎 같은 경우도 정말 건강하고 색깔도 진하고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맨 처음에 했을 때는 요거 색깔보다 조금 옅은 색을 많이 띄었었는데 그거 쓰고 나서 요거 쓰고 나서 색깔도 진하고 사이즈 크기도 훨씬 커졌고요. 네네. 아무래도 딸기 같은 경우는 꽃이 튼튼하고 커야 열매도 커지니까 일화방 딸기들은 거의 좀 사이즈가 작다고들 많이 하시는데 저희 딸기는 사이즈가 아주 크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주위에서 비데제를 썼던 분들이 많이 이제 겪으신 일이에요. 비데제를 썼을 때 딸기가 빨리 물러지고 당도도 약하고 그런 걸 많이 봤기 때문에 제가 비데제 쓰는 거에 대해서 좀 저기 했는데 제가 써본 결과로는 너무 만족스러워요. 사이즈도 그렇고 단단하고 육질도 좋고 식감도 무척 좋고요. 비데 제품 쓰는 다른 농가들 보면은 비데 제품을 썼을 때 색깔이 옅어지는 성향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쓰면서 색깔도 선명하고 아주, 그리고 보통 딸기들이 맛있다 그러면은 윤기가 흐른다고 많이 표현을 하세요. 반짝반짝하니 윤기가 흐른다 그러는데 저희 딸기가 그렇게 딱 봤을 때 윤기가 흐르고 색깔이 아주 선명하게 아주 이쁘게 나왔어요.
그러면은 지금 한번 색 괜찮은 딸기 한번 좀 찾아봐도 될까요?
네. 아, 그럴까요? 어디 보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요게 1번가, 예, 1번가예요.
네네. 어우.
1번가고 요거 같은 경우는 1번가를 한번 땄고요. 2번가, 3번가, 4번가가 지금 열려 있는 거예요. 요런 것도 1번가, 예, 예, 크기도 크죠.
지금 크기도 크고 색상도 지금 어우 엄청 큰데요, 딸기.
예, 여기도 그렇고, 예, 예. 예, 예. 지금 요것도 지금 1번가, 예를 들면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봤을 때 요런 식으로
네네.
확실히 킹스베리라서 크기가 확실히 크네요.
예예. 예예.
근데 이제 당도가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예예. 당도도 안 떨어지고 지금 나머지 2번가 3번가 4번가 같은 경우도 줄줄이 같이 해가지고 지금 아주 사이즈 좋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리고 생김새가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예쁘죠?
네네.
예예. 제가 요번에 수확을 하면서 그 점을 많이 느꼈어요. 그리고 저희가 기형과가 지금 별로 없어요.
음,
예예. 지금 다른 농가에서 저희 하우스에 와가지고 견학을 하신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 말씀하시는 걸로 하면은 저희가 기형과가 되게 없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도 그걸 느꼈고요. 예를 들면은 저희 농사 짓는 분들 같은 경우는 같은 사이즈여도 기형과를 제 가격으로다가 못 받기 때문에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손해 보는 거니까, 예, 저희 같은 경우는 모양이 좀 이렇게 이쁘게 나와가지고, 예, 예를 들면 작년에 저희 하우스에 들르셔가지고 작년 거를 드셨던 분들이 요번에 들어오셔가지고 농담 삼아 하시는 말씀이 혹시 설탕물을 넣었냐 이렇게 하실 정도로다가 작년 거하고 오늘 요번 거하고 당도 차이가 엄청나게 틀립니다.
음, 그러니까요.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다른 농가에 비해서 지금 출하는 속도도 빠르고요. 그리고 일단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기형과가 없다 보니까 수확을 거의 다 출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는 아주 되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1하방이 이거 가면서 2하방이 이제 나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이럴 때는 이제 뿌리라든지 뿌리에 영양분을 좀 줘가지고 2하방이 빨리 출하할 수 있도록, 2하방이 만약에 안 나오면은 또 이게 너무 텀이 생기기 때문에 2하방이 빨리 나올 수 있도록 뿌리 쪽으로 다 해가지고 영양제를 넣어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솔직히 치고 나서 오전에 많이 이제 햇빛 좋을 때 치면은 오후 정도에는 정말 따먹을 수 있을 정도로다가 아주 자연스럽게 이게 날아가 버리면서 냄새도 일단은 다른 제품에 비해서 냄새가 없어요. 제가 이거 칠 때 다른 제품 먼저 쳤을 때 하고는 확연히 다르게 이 냄새 후각으로다가 냄새가 별로 없어가지고 그건 아주 좋습니다. 일단은 1하방 자체부터 비교가 너무 많이 되니까 출하하는 그 양이 1하방부터 많이 틀려요.
혹시 그럼 작년 1화방이랑 올해 1화방이랑 저 얼만큼 올랐는지 알 수
네네. 일단은 제가 출하하는 날짜 같은 경우는 거의 한 20일 정도 빠르게 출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양으로 하면은 저희가 한 2주째 지금 출하를 하고 있는데 2주 됐을 때는 거의 한 2kg짜리 한 박스 그거를 한 30박스 이렇게 내고 있는데 저희 지금 80박스, 적게 할 때는 40박스 이런 식으로 지금 출하하고 있어요.
있어요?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예.
작년에 몇 박스였다고요?
작년에 2kg짜리 한 박스를 제가 출하한 지 2주가 지금 지나서 3주째 되고 있는데 요맘때쯤 되면은 한 많이 해봤자 한 30박스가 정도 나왔었어요.
30박스요?
예, 30박스가 나왔는데 저희 지금 같은 경우는 80박스 그거보다 좀 적을 때는 40박스 나오고 그러고 있어요.
아, 어쩐지 저랑 이렇게 통화하실 때 기분이 많이 좋으셨던 게 이게 뭐 몇 퍼센트가 아니라 거의 2배 이상, 거의 뭐 3배 가까이 이렇게 지금 오른 상태고, 확실히 아까 말했던 것처럼 기형과가 없는 게 큰 것 같아요.
예. 아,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네. 네. 아주 그게 포인트입니다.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